자, 이것도 진짜 안 나가네요. 이것도 뭐 쪽지는 많이 왔는데 진짜 안 나가고 있고, 다이아가 점점 늘어나고 있네. 어, 요거 뭐 이천삼 번으로 올려놨는데요. 어, 버프템이랑 그 모래시계가 다 썼네. 그래서 떨어지네. 버프템으로 <laughs> 올려두고 하니까 방어 떨어졌네. 버프템이 없네요. 그냥 해야겠다 일단은. 올려둔 거랑 또 차이 나면은 또 그러니까 일단은 뭐 사육이칠칠에 오삼이고요. 요거 그래도 구티에 올칠학세입니다. 구티에 지금 올칠학세고, 그 다음에 오월은 칠오브에 오펜이고요. 어, 시급 풀이고요. 근댐은 지금 사백오십에 사십칠이네요. 사십칠, 사백오십 왔다 갔다 하고 있고, 오에 백구십사, 더블은 이백십육이고, 무증은 삼백오십오, 수증은 사백삼십이, 표적은 이백십일이고 스네 이백오고요.
빛의 길을
엘 초월에 라울 초월 곱하기 두 마리 불칸 도전 되고요.
빛의 길을 열었.
요거 삼십이 전설이에요. 삼십이 전설이고 일 단이 스물한 개, 그 다음에 일 승은 네 개,
당신에게 아름다운 노래를
영웅은 지금 두 개 빠지고 올초입니다. 올초에다가 승격은 지금 아홉 개 돼 있고요. 어, 적혀 있어가지고 두 개 빼고요. 여기 요거 안타 삼 단에 발라 삼 단이고, 안타의 아나킴 심대, 발라의 아나킴, 저는 풀이 한 마리 더 있고요. 그 다음에 요거 하나 융합 안 돼 있고, 요거 열 개 빠지고요. 지금 열 개 빠지고, 올룡에다가 일 정이죠. 올룡에다 일 정. 희귀는 열 개 빠지고요.
템컬렉이 이제 칠십사 점 이입니다. 칠십사 점 이에다가 구, 팔, 칠, 칠십이, 팔십사 개 이벤트 육구에다가 연구가 이제 가장 최근 게 여섯 개 빠지고요. 자, 호는 구십사 점 칠, 이십일, 이십이, 이십삼 전설, 그 다음에 열여섯 개 공장 요렇게 돼 있고요. 각성도 요거 풀이고 요거 십이, 십이, 십일이라서 요거 하나 올리면 되고요. 요거 십, 십, 십에 이 단계 네비트 풀이고요. 그 다음에 십이, 십구 이 단계, 그 다음에 십이, 구, 십이 단계, 구구구 이 단계, 구팔팔 일 단계. 정타는 지금 사은하수에다가 구삼십, 육이육이, 서약은 오 일이고요. 숙련도도 뭐 바꿀 거 없죠? 숙련도는 바꿀 거 없고. 예, 요거 일단은 칠전스 계정입니다. 칠전스 계정이고, 이턴을 빠지는 칠전스에다가 무명포 이머디까지 있고요. 그 다음에 오브 프레이까지 있어요. 오브 지금 뒤에 콜리 메실 빠지고 프레이까지 있고, 석궁 영수 풀, 그리고 창도 영수 풀이고요. 리스타이드 이도버프 다 있고요. 연계는 이제 서른 개, 연계 서른 개에다가 임, 임페방어에서 두 개 있고요. 부적은 삼, 오, 육, 칠 층 있습니다. 삼, 오, 육, 칠 층 있고, 요 장신구 상자 많고요. 팔백이십 개에다가 뭐 티셔츠도 뭐 이백칠십 개 있고, 칠축 칠풍용에다가 명코는 칠백만 아티 둘 다 해놨고요. 아, 명코가 아니라 신탁은 칠백만이고 아티 둘 다 해놨고, 구백오십삼만에 파축은 팔 원, 아축 오 원, 십일 검 요거 이십 잡고요. 그 다음에 요거 방사콘이 이십 잡고요. 린드까지도 방삼인데 요것도 이십 잡아요. 그냥 이십만원 만다이에서 육십이죠. 그러면 요거 실력눈 각인이고, 요 코어 반지 각인이고, 오, 팔, 구십, 삼천 다이아.
백오십 개. 한 만 오천 다이아 나오겠죠? 영템들이랑 이거까지 다 합치면은 구십 잡으면 될 것 같아요. 실력눈이랑 코어 빠지고. 그래서 그대로고요. 바뀐 게 없어요. 그 다음에 파이실 있고요. 티제이로. 티제이로 파이실 있고, 전비한비 방어구 시길이랑 방어구 하나 있다고, 전비 방어구 두 개 있다고 하시고. 어, 이것도 좀 지겹네요. 이것도 산다고 해놓고 안 사는 사람들이 많아가지고. 자, 이렇게 갑니다, 형들. 요걸 산다고 이렇게 세 번, 세 번 바꿔놨거든요. 다 튀어가지고. 어, 다이아만 계속 늘어나고 있네요. 여기서 안 되면은 템 따로 팔고 몸만 가는 게 나을 것 같기도 하고, 이전 열려있으니까. 이거는 지-, 진짜 인기가 괜찮았어. 이제 결과적으로는 마무리가 없네. 마무리 투수가 없네. 팩트만 오고
도하패스 신청합니다.
오지가 않더라고. 아, 타베이스형 적어둘게요. 없나요? 없으면은 그냥 이거, 이거 사달라는데. 사서 그냥 까달라는데. 없어요, 형들? 어, 끝났네, 근데 형님. 어, 그냥, 그냥 놔두세요. 아깝다. 어, 지금 끝났네. 그 해제 패키지 열다섯 개짜리 끝났네요. 그러면 괜히 살 게 없거든. 아, 살 게 없다. 이게 뭐, 어, 이거 해제 패키지 끝났네요. 어, 그냥 놔두는 게 낫겠다. 일단 다이아는 다. 해제 패키지 끝났네.
야, 진짜 안 나간다. 올려둘게요, 형들. 음, 쉽지 않다. 칠십사에 칠전스 나가기가 쉽지가 않네. 자, 올려둘게요. 예, 이공사이로 해둘게요. 이공사이.